자, 이번 시간에는 꺾은 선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생각이야. 꺾은 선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냐? 연속적으로 변화하는 양을 점으로 나타내고 그 점들을 다시 선분으로 이어서 그린 그래프를 의미를 해. 좀 비교를 할 수 있어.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막대 그래프는 막대로 자료값을 나타낸다 라고 한다면 꺾은 선 그래프는 선분으로, 선분은 이런 선을 의미를 하는 거지. 그렇게 나타낸다라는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고, 꺾은 선 그래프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은 연속적으로 변화하는 모양과 정도를 알아보기 쉽다. 그러니까 연속성이 들어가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조사되지 않은 중간값을 어느 정도 추측을 할 수가 있어. 예를 들어서 막대 그래프에서는 오전 열 시, 열한 시 이렇게 지금 조사가 돼 있잖아. 열 시 반, 열 시 삼십 분에 대한 자료는 없어. 그래서 우리가 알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런데 꺾은 선 그래프는 선분으로 각 자료들을 이어 놓은 거기 때문에 열 시 삼십 분이라는 거는 열 시와 열한 시 중간 정도 되잖아. 쭉 올라가면은 오, 여기에 만나게 되지. 이거를 옆으로 쭉 끌고 오면은 아, 대충 여기 정도의 값이겠구나라고 우리가 추측도 할 수 있는 거야. 그런 장점이 있는 거지. 다시 한번 연속적으로 변화하는 양을 점으로 표시하고 다시 그 점들을 선분으로 이어 그린 그래프를 뭐라고 부른다? 꺾은 선 그래프라고 부른다. 우리가 지금 살펴봤지? 자, 밑으로 와서 한번 살펴보자. 지금 막대 그래프고 꺾은 선 그래프인데 두 그래프는 지안이의 무엇을 나타내지? 그렇지, 몸무게를 나타내는 두 그래프라고 볼 수 있어. 몸무게. 가로는 뭘 의미해? 학년을 의미하고, 지금 우리는 같은 점을 보는 거야. 막대 그래프, 꺾은 선 그래프. 세로는 몸무게를 나타내고 있지. 몸무게. 자, 이번에는 다른 점을 한번 살펴보자. 자료값을 막대 그래프는 뭘로 나타낸다 그랬지? 그렇지, 막대로 나타낸다. 그 다음에 꺾은 선 그래프는 이걸 뭐라 그러지? 줄 선분으로 나타낸다. 지안이의 몸무게 변화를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거, 변화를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거는 꺾은 선 그래프가 되겠네.